예, 안녕하세요. <laughs> 일단 막공 소감을 말씀드리려고 네, 저희 둘이 하려고 하거든요.
네.
<laughs> 네, 먼저 저부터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해영 역할을 맡은 길하은입니다. 코로나 어려운 시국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정말
울지 마, 울지 마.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여서 너무 기뻤고요.
오,
<laughs>
아니, 양쪽에서 울지 마.
네, 잠시만, 알게.
울지 마. 울지.
너무 좋은 분들과 함께여서 정말 행복했고 5개월 동안 오해영으로 살 수 있어서 정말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아떼우드 회사 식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 우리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와주신 관객분들 진짜 사랑하고 더 행복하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뮤지컬 또 오해영에서 박도경 역을 맡은 재윤이라고 합니다. 일단 저희 하은 누나랑 제가 낮공에서 막공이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저희 둘만 인사드리게 됐는데, 일단 뮤지컬 또 오해영이 저희가 연습했을 때가 정말 엊그제 같은데 벌써 막공이라는 게 너무 실감이 안 나고요. 오늘도 저희 공연 직전에도 누나들이랑 형들이랑 그리고 진상이랑 같이 막 막공인데 <laughs> 되게 떨린다고 얘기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실제로 막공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더 떨리고 더 마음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뮤지컬 또 오해영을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그동안 <laughs> 뮤지컬 또 오해영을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저희가 마무리 인사를 하면 될까요?
네. <laughs>
<laughs> 제가 처음이라. <laughs>
네, 그동안 저희 둘 이제 남았으니까 저희 둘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